이제 제 10장 수확 및 저장. 수확, 그러니까 언제 수확을 해야 되느냐, 이걸 이제 판정을 해야 되는데요. 첫 번째가 호흡량, 또 만개 후 일수. 예를 들어서 꽃이 만개된 후에 이제 선홍 같은 경우는 선홍이라는 품종은 90에서 95일 뭐 이런 식으로 쭉 이런 걸 가지고 만개 일수를 가지고 또 수확을 판정하고요. 또 당산비, 뭐 같은 말로 당분율, 감미비 뭐 이렇게 하는데, 유기산에 대한 당의 비율을 당산비라고 하거든요. 요것도 그렇고, 요 당도의 단위, 별 표시된 게 도브릭스, 100g에 녹아있는 설탕의 양, 이걸 당도라고 하는데요. 이런 거. 그다음에 또 하나 전분 함량. 요거, 예, 전분
우리 그때 토마토 할 때 이거 Brix 쟀잖아요.
예.
음, 음.
우리 저거 할 때, 토마토 우리 이거 순계분리 육종 할 때 우리 당도 해가지고 쟀었죠.
어, 어, 어. 음, 음, 음,
예, 그런 거. 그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이제 전분 함량. 전분 함량을 뭐 어떻게 하느냐, 그 요오드 반응을 가지고 하는데, 전분 함량이 높으면 이제 청색이 됩니다. 특히 사과 같은 경우에 전분 함량이 높으면 따면 안 돼요. 그러니까 과실이 성숙함에 따라 전분 함량은 감소되는 거는 감소됩니다.
떨어지고.
예. 그다음에 과피색, 그러니까 과실의 어떤 색을 보고, 색깔을 보고 컬러 차트를 이용해서, 또는 색차계라는 걸 또 이용하기도 해요. 색차계. 또 기타로는 뭐 경도, 또 비중, 무게, 채과 저항력. 채과 저항력이라는 거는 과실을 딸 때 그 힘, 막 잘 안 따지면은 덜 익은 거죠. 똑똑똑 잘 따져야 이제 수확 적기가 되는 거죠. 그다음에 요 비타민 함량은 아니라는 거. 비타민 함량은 수확 적기의 판정을 기준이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할 수가
비타민 함량은 좀 재기도 어려울 것 같아요.
그렇지.
예. 수확 방법으로는 이렇게 뭐 특히 요 수확 시간 오전에 해야 됩니다. 아침 일찍 해서 오전 10시 안에. 왜냐하면 이게 너무 더울 때 하면은 저장성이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아침 일찍 오전 10시, 또 저녁 때 이렇게 해야 되셔야 되고요. 또 뭐 인력 수확, 기계 수확 이렇게 되는 거고요. 또 이제 수확 후 관리, 수확을 한 다음에 관리를 이제 잘 해야 되는데, 첫 번째가 예냉. 수확하는 과실의 품온을 단시간 내에 저장 온도까지 낮추는 것. 온도가 높으면 호흡에 의해서 과실이 이제 뭐 썩거나 이제 변질되게 되는데, 성분이 변화되는 걸 억제하기 위해서 예냉을 하는 거고요. 이 예냉의 효과는 호흡을 억제하고 수분 손실을 방지하고, 뭐 억제 방지, 또 병원균 번식을 억제하고 생리장애를 억제한다. 이건 틀린 얘기예요. 관계없어요. 예냉에는 생리장애 억제하고는 관계가 없는 겁니다. 그 다음에 예건. 수확한 과실을 저장하기 전에 과실 표면의 수분을 적당히 말리는 작업. 요건 왜 하냐면 과피 흑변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후숙, 추숙이라고도 하고요. 수확 후에도 성숙이 계속 진행되어 향기, 성숙이 계속 진행되긴 하지만 크기는 커지는 건 아니에요. 향기와 색이 변하고 과육이 연화, 좀 부드러워지고 말랑말랑해지고 먹기 좋은 상태로 되는 현상. 또 호흡 급등형 과실, 앞에서 나왔었죠. 예, 요 중에서 시험에 나왔던 게 이제 여기서는 이제 참다래, 사과도 나왔었고요. 복숭아, 그러니까 이 호흡 급등형 과실 대체적으로 우리 상식적으로 보시면 저장성도 약하고 그 슈퍼에 가시면 복숭아 같은 건 특히 만지지 말라고 그래요. 눌러보지 말라고. 야, 요거 호흡 급등형 현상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과실 조직의 세포벽 펙틴, 조직의 세포벽 펙틴이 있으면 단단함을 유지하며 노화를 지연시켜 저장력을 증진시키는 무기이온으로는 칼슘 이온, 그다음에 선과 및 포장, 선과 고르는 거죠. 비파괴 선과기 같은 걸 이용하는데, 뭐 근적외선, 요 근적외선은 특히나 요 당 함량을 알 수가 있대요. 또 CCD 카메라, 또 로드 셀, 또 이 굴절 당도계라는 거 제가 당구장 표시해놨는데 요거는 이제 파괴적인 방법. 왜냐면 그 과실에 흠집을 내서 그 즙을 요 당도계에다 올려야 되기 때문에 파괴적인 방법이라는 거.
급하게. 교재 183쪽에 보면 그 비파괴, 선가게 같은 거는 이렇게 나와 있네요.
183쪽 한번 보시죠.
3쪽.
183쪽.
3쪽.
예, 여기 그림 10-7 보시면 아, 이렇게 되는 거네요.
네네네. 그래서 그림 한번 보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좋네요. 그 다음에 등급의 규격화. 요 등급의 규격화는 어디에 나와 있냐면 메모 하나 해놓으세요. 농산물 표준 규격. 이러는데 이제 그 규격별로 이게 등급화 시켜 놓은 게 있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어디에서 정하느냐? 국립농산물 품질관리원. 요거 페이지 교재 184쪽에 보면 자세하게 나와 있거든요. 요거 한번 보시고요. 등급의 규격화에서 보면 내용을 좀 보면 과종별 또는 품종별로 낮게 고르기, 또 무게, 색택, 신선도, 결점과 등의 항목에 따라 등급을 정하는 것이고요. 등급의 규격화로 과실의 상품성을 높일 수 있고 공정한 거래가 촉진되고요. 산지 단계에서의 유통비용과 등급화에 드는 비용이 발생하는 문제점도 있다. 그리고 등급 규격은 생산자 단체에서 자율적으로 정한다. 이러면 안 되죠. 이러면 큰일 납니다. 예. 그다음에 저장 조건은 온도 0도씨, 0도씨까지 한다는 거는 좀 무리가 있고요. 5도씨 안쪽으로, 습도는 80에서 90%.
자, 공기 조성은 산소 농도는 낮추고 이산화탄소는 올려주고요. 특히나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호흡이 억제되기 때문에 그리고요. 환기 잘 해주셔야 되고요. 저장 방법으로는 한 뭐 몇 가지가, 한 4가지 정도가 있는데, 상온 저장, 일반에다 그냥 저장하는 거 그냥, 그다음에 저온 저장, 특히 이제 감귤이요. 그다음에 CA 저장, CA 저장하는 거는 산소 농도를 2, 3%로 낮추고 이산화탄소 농도를 1에서 5% 높여 저장하는 거. 이런 것이 뭐 사과, 배, 참다래, 단감 이런 것들이 CA 저장을 하는데요. 요것도 아주 잘 해야 돼요. 이게 뭐 한번 이렇게 농도를 맞춰 놓고 문을 열었다 닫았다 하면은 큰일 나겠죠. 그래서 이게 여기 밑에 보시면 CA 저장 시 가스 조성이 잘못되면, 즉 산소하고 이산화탄소 총 합쳐서 가스라고 하는데요. 예, 과육 갈변 현상이 일어나는 과실, 이런 게 대표적인 게 사과. 예, 또 MA 저장, 이건 우리 슈퍼에 가면 많이 볼 수 있어요. 그냥 일반 종이 상자 위에 비닐 같은 걸로 이렇게 하는 거, 그게 이제 MA 저장입니다. 과실의 저장에 영향을 끼치는 요인으로는 뭐가 있느냐? 자, 조생종보다는 만생종이 저장성이 높다. 만생종이 저장성이 높다. 요거 하나 알아놓으시고요. 요걸 빡 까꾸로 해버리면 틀린 답이에요. 틀린 걸 고르시오 하면은 요걸 까꾸로 해놓고, 예, 예를 들어서 조생종보다 만생종이 저장성이 낮다, 뭐 이렇게 하거나, 또 뭐 만생종이 조생종보다 저장성이 높다, 이렇게 되면 틀린 보기로 고르셔야 되는 거예요. 서늘한 지방에서 생산된 과실일수록 저장성이 좋다. 또 숙기 촉진용 생장 조절제를 사용한 과실은 저장성이 떨어진다. 또 같은 품종이라도 큰 과실은 작은 과실에 비하여 저장성이 떨어진다. 자, 저장 중에 발생하는 가스 유명한 거 에틸렌. 이렇게 해서 10장이 끝났습니다. 이어서 11장 바로 갈게요.
191쪽 문제 한번 풀어서
아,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참, 191쪽의 문제 한번 풀고 가볼게요. 자, 과실의 수확 적기를 판정하는 기준. 적당하지 않은 거. 아까 비타민 함량은 관계없다고 그랬죠?
관계없다.
예. 그다음에 2번 과실의 수확기 판정을 위해 실시하는 요오드 반응을 통해 알 수 있는 것, 전분 함량.
정보랍니다.
예, 전분 함량이 많으면 특히 사과 같은 경우는 파란색 된다는 거.
네.
네. 감귤의 부패가와 배의 과피 흑병과의 발생을 줄이기 위해 수확 후에 실시하는 거 예건.
얘가
4번 과실 등급의 규격화에 대한 설명으로 바르지 않은 것. 요거 아까 했죠? 말도 안 된다는 얘기. 등급 규격은 생산을 자율적으로 정한다.
생산자 단체에서 자율적으로
지 맘대로 정해버리면 골치 아프죠.
바르지 않은
5번 과실의 저장성을 향상시키는 방법. 여기서 산소 농도를 낮춘다.
산소 농도를
이산화탄소는 올려주고, 또 상온보다는 저온.
이산화탄소, 산소는
또 건조한 곳은 아니에요. 습도가 아까 몇 퍼센트라냐 그러면 80에서 85에서 90.
80에서 90. 80에서 85에서 90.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습도가 좀 있어요.
괜찮아요. 그쵸.
건조한 곳은 안 좋아요.
그쵸. 85에서 90.
자, 그리고 이제 11장 바로 갈게요. 11장도 그렇게 내용이 많지 않으니까. 11장 병해충 및 야생 조수해 방제. 병해, 징글징글합니다. 병. 자, 진균, 일명 이제 곰팡이죠. 곰팡이, 진균, 곰팡이. 예, 죽은 조직을 통해 감염이 되고, 병징은 괴사, 시들은 부패. 종류는 점무늬낙엽병, 갈색무늬병, 또 검은별 무늬병, 탄저병, 불안병. 특히 요 불안병이 시험 문제 많이 나고요. 특히 가지에서 생기는 병이에요. 가지. 그다음에 세균, 영어로 하면 박테리아. 요 진균, 곰팡이는 fungi, 영어로는 fungi라고 그러죠. 그다음에 세균은 박테리아, 같은 말. 예, 종류, 즉 이거 근두암 종병, 이거 많이 생기는 거거든요. 또 화상병, 또 핵가류 같은 경우는 세균성 구멍병, 이게 세균에 의한 거고, 네, 바이러스, 대표적인 게 사과나무의 고저병, viroid. Viroid는 여기 뭐 진균, 세균, 바이러스 제일 작은 게 viroid예요. Viroid. 이런 거는 기형과나 동록. 동록이 뭐냐면 써있지만 새에 녹이 낀 것처럼 거칠어지는 현상. 또 하나 뭐냐면 또 위축이라는 것도 있어요. 위축 하나 써놓으세요. 파이토플라즈마. 대표적인 게 대추나무 빗자루병. 충해. 주로 이제 곤충, 응애, 선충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병충해 방제로는 네 가지 방법이 있는데, 생태적 방제법, 환경 조건을 조절하거나 중간 기주식물을 제거하여 병해충의 피해를 감소시킨다. 배나무하고 향나무에서 왔다 갔다 하는 배나무 붉은 무식갱이 있어요. 제 생각이 잘 안 나는데, 이런 것들을 요거 향나무하고 약 1.5km 이상 떨어뜨려 놓으면 요 병이 좀 감소해요. 또 생물적 방제법으로는 천적 또는 기랑 미생물 등을 이용한다. 뭐 풀잠자리, 무당벌레, 면충 꼬마벌. 또 물리적 방제법으로는 성페로몬, 특히 요 심식나방류는 성페로몬을 이용해서 방제를 하고요. 그 다음에 화학적 방제로는 살비제, 살비제, 이거 응애류를 제거합니다.
그 다음에 야생 조수해, 그러니까 새요, 새. 날아다니는 새, 그거에 의해서 하는 건데, 이제 쭉 까치가 좋은 줄만 알았더니 영 아닙니다. 또 방지 대책으로는 방조망, 또 기피제, 뭐 등등 폭음기 뭐 이런 것도 쓰고요. 살비제는 아니에요. 살비제 아까 위에서 나왔죠? 응애류 방지할 때 쓰는 거니까 야생조류를 방지할 때 쓰는 게 아니죠.
응애를 방지.
또 야생동물, 또 특히나 이 멧돼지가 제일 요즘 그거고, 뭐 고라니도 요즘 많이 피해를 주고요.
청설모.
예, 이렇게 돼서 여기 뭐 청설모 좀 귀여워, 다람쥐도 그렇고요. 뭐 이런 것들, 특히 요 이제 들쥐, 요 설치류 요게 또 피해를 좀 많이 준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1장까지 끝나. 요 문제 풀어보고요. 문제 푸는 걸 맨날 깜빡깜빡 하네요.
207조.
207쪽. 자, 다음 세균에 의한 병, 아까 얘기했죠? 근두암 종병. 근두암 종병. 나머지 요거 저 검은별 무늬병, 탄저병, 고저병은 다 이제 요 고저병은 바이러스고, 요 두 개는 이제 곰팡이죠.
바이러스.
대나무 빗자루병 일으키는 거 아까 파이토플라즈마. 다음 중 생태적 방제에 대한 거, 생태적 방제에 대한 설명 3번 보시면 환경 조건을 조절하거나 중간 기주식물을 제거하여 병해충의 피해를 감소시킨다.
중간기주.
이게 이제 생태적인 거고요. 성페로몬 이용하는 거 아까 심식나방류, 야생조류에 의해 가수 피해를 줄이기 위한 대책, 살비제는 아니라는 거, 요거는 이제 응애류 방지할 때 쓰는 거죠.
대책이야.
그래서 11장이 끝났습니다.